안녕하세요. 메가랜드 이하성입니다. 첫 강의 잘 들으셨나요? 뭔가 훅 지나가서 아주 열이 막 올라옵니다. 그래서 제가 겉옷을 좀 벗었습니다. 좀 몸이 좀 좋아 보이려고 운동을 어제 많이 했는데 강의하기 전에 밥을 또 엄청 먹어가지고 운동 효과 제로입니다. 항상 운동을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남들이 저녁에 뭐 일이 끝나고 뭐 소주하고 맥주를 먹으면서 뭔가 스트레스를 풀 때 저는 운동을 하죠. 그리고 나서 맥주를 먹습니다. 똑같은 건가? <laughs> 쓸데없는 얘기 그만하고요. 자, 저번 첫 번째 시간 어떤 생각이 나셨어요? 아, 경매를 내가 왜 알아야 하는가에 대한 부분 동기부여가 됐다라고 하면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됐으리라 생각을 하고요. 이번 시간에도 할 수 있다 경매 전문 예, 공인중개사입니다. 할 수 있다가 아니고 해야 합니다. 예, 해야 합니다. 필수. 우리가 정말 부동산 전문가라고 하면은 뭐 감정평가서, 감정평가 그 자격증까지는 취득하지 못하더라도 뭐 경공매 정도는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부분이고요. 뭐 매수 신청 대리뿐만 아니라 직접 투자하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좋은 작용. 나도 재테크 해야 되잖아요. 수수료 받고 일하는 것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 그래서 이 강은 어떤 내용이냐 하면은 매수 신청 대리. 아, 이거 내용이 너무 길어. 대리, 매수 신청, 법원 가서 낙찰 받게, 뭐 이런 내용인데, 어, 컨설팅, 뭐 경매 컨설팅으로 말씀드릴게요. 음, 아니, 용어가 마음에 안 들어서 하는 얘기. 어떻게 등록을 할 건지, 그 다음에 업무 범위. 자, 이 강 같은 경우는 좀 짧게 끝낼게요. 요식행위이기 때문에 절차상에 여러분들이 뭐 특별히 이번 강의가 되게 어려울 내용은 없습니다. 아, 뭐 저런 업무를 하는 거구나, 저렇게 등록하는 거구나, 뭐 그런 이제 플로우 정도만 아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 우리가 항상 강의하기 전에 뭐 했어요? 사십 강 중에 저번에 낙찰 사례 첫 번째 봉천동 다가구 주택 생각나셨죠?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일단은 우리는 낙찰 사례를 깔고 가는 거지. 자, 심화 과정에서는 진행 중인 사례 위주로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보니까 아파트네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주거지. 아파트 가격이 미친 듯이 미친 듯이 올라갔다가 지금 이천이십 년 하반기 들어서 금리 영향, 그 다음에 부동산 어, 버블이 좀 깨지기 시작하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음, 근데 뭐 이 사이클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부동산 사이클, 사이클이라는 게 학개론을 공부하셔서 알겠지만 항상 올라갔다 내려갔다 우상향 우하향하는 것도 있지만, 이제는 뭐 세계적으로 인구도 없고 환경도 안 좋아, 미세먼지도 그렇고, 뭐 그다음에 그 경기 같은 세계 경기, 우리나라의 또 경기도 예전만 못하기 때문에 일본의 수순을 밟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부동산을 투자함에 있어서, 컨설팅을 함에 있어서, 중개를 함에 있어서 냉정함을 가지고 전문가로서의 덕목을 갖고 분명히, 예, 예, 영어, 그, 여러분들이 그 행위를 해야 됩니다. 어떤 행위? 말이 안 나오네요. 음, 영업 행위를 해야 됩니다. 자, 볼게요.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왜 말이 안 나왔을까요? 음. <laughs> 자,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진행합니다. 사건 번호 이공이일, 이천이십일 년에 법원의 타경, 경매 부호 타경 접수된 이천팔백십사 번째 경매 사건이라는 이야기이지요. 그 다음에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이었고, 서울시 중구 신당동에 있는 남산타운 아파트. 남산타운 아파트인데 생각보다 남산은 잘 보이진 않아. 이 측면으로 매의 눈으로 봐야 되고 앞에 보이는 산이 따로 있긴 해요. 어쨌든 뭐 공기는 좋습니다. 자, 이 아파트인데요. 지금 보면은 십이 동 오백일 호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진 않지만 약수역이 있어요. 약수역. 더블 역세권이죠. 삼 호선과 육 호선. 왼쪽에 가는 길은 장충동, 신라호텔, 뭐 건너편에는 야구장, 바로 동대 있고 뒤로 가면 을지로, 을지로에서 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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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으면 일로 온다. 예, 여기 요 건물로 오는 겁니다. 어떻게 꺾으라고? 알아서 찾아오세요. <laughs> 자, 그리고 요거는 육 호선, 예, 버티야 사는 버티고개역, 재미없죠. 버티고개역 앞에 있는 상당히 큰 규모의 남산타운 아파트입니다. 여기 이렇게 산이 보이는 동이 있어요. 기가 막히죠. 여기가 뭐, 뭐 한남대교도 상당히 가깝고, 예, 도심 한복판 사대문 안으로 들어가기도 좋긴 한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학군이 좀 약하다는 거, 뭐 그거 빼놓고는 뭐가 있을까? 음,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예전에 이제 저평가돼 있다가 많이들 선호하십니다. 자, 보시면 대지권이 상당히 커요. 십팔 평이고 이제 신축으로 된 건 아니고 좀 됐죠, 이 아파트가. 전용 면적이 삼십사 평이면 보통 아파트는 한 플러스 팔 해보세요. 삼십사에서 플러스 팔 하면 얼마예요? 갑자기 수학이 안 되네. 한 사십이 평형이겠죠. 전용 면적이 삼십사 점 칠오니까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그건데, 최초 감정가를 보시면 십육억 삼천인데 지금 최저가가 이 회 유찰돼서 일 회당 이십 퍼센트씩 저감된다고 말씀드렸죠. 약 십억인데 얼마에 낙찰된 거야? 보니까 자, 볼까요? 십육억 삼천짜리가 십이억 사천에 낙찰이 됐네. 열두 명이나 들어와가지고, 에? 이 등도 십일억 팔천 쓰고, 십육억 삼천짜리가 십이억 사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 와, 참 저런 가격에 낙찰을 받을 수가 없거든요, 인간적으로. 진짜 바겐세일이야. 경매 시대가 도래했단 말이야. 지금 얼마나 여러분들이 운이 좋아요, 진짜. 음? 제가 여태까지 몇 년 동안 부동산 활황기여서, 어, 제가 이제 중개업 중에서 이제 건물 위주로 하고 있지만 그 눈물밥을 먹으면서, 아, 이 건물 중개도 안 되는데 경매 물건도 없어 하면서 한숨을 쉬고 있을 때 이제 경매 활황기가 왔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강의를 듣고 있다는 거는 뭔가 이제 전생에 나라를 구했어. 그러지 않고서는 지금 이 강의를 듣는다는 것 자체가 정말 타이밍이 너무 기가 막혀. 제가 잘 가르쳐서 그런 걸까요? 그거일 수도 있나? <laughs> 넘어갈게요. 어쨌든 십육억 삼천인데 십이억 사천, 열두 명 들어왔는데 보통 열두 명 들어왔으면은 십육억이 감정가면은, 예, 그 우리가 입찰하는 시점에서는 십육억 이상이 돼야 되다 보니까 신권에 낙찰이 되거나 일 회 유찰돼도 십육억에 가깝게 돼야 되는 게 정설인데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서울 한판도 이래요. 강남에 있는 아파트도 이 회 유찰돼서 낙찰받고, 최근에 도곡동 타워팰리스도 그랬고, 뭐 상계주공 아파트도 그랬고, 뭐 이런 뭐 신당동에 있는 아파트, 저번 일 강 때 말씀드렸던 여러 사의 아파트들. 왜 아파트를 언급을 하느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경매에 있어서 아파트 낙찰가가 가장 높아요. 경매 초보자들이 진입하기 가장 쉽고 권리분석도 쉽고, 어, 또 내가 직접 내 집 마련을 할 수도 있고 환가성이 있기 때문에 박 터지는 예, 종류란 말입니다. 경매 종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입찰자가 열두 명인데도 이렇게 저가에 취득할 수 있다라는 거. 대신에 현지 부동산 가면 절대 이 금액에 살 수는 없다라는 거. 아주 급한 사람 나오기 전까지는 지금이 기회라는 거. 자, 여러분들 이제 권리 분석을 제가 따로 알려드리기는 할 건데, 여기 임차인께서 오백일 호 전부를 쓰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에 방이 네 개면은 문짝은 하나잖아요. 여기에 한 세대가 살지 방마다 세대수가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오백일 호 전부 살고 계신데, 자, 보증금의 합계 금액이 사억 삼천오백 증액을 했나 봐요. 모두 다 대항력이 있다. 대항력. 대항력이 있다. 인수한다라고 쓰여 있지만은 사억 삼천오백이라는 돈을 실질적으로는 낙찰로 인수하진 않습니다. 이게 뭔 소리야? 그건 권리분석 시간에 말씀드릴 거예요. 어쨌든 이 사억 삼천오백은 내가 물어줄 필요가 없고 십이억 사천백만 원만 어, 입찰 보증금 입찰하고자 하는 최저가 십억에 십 퍼센트면 일억이잖아요. 일억 내고 나머지 금액 약 십일억 사천만 잔금 납부하면 된다라는 거. 예, 간단한 사례를 들었지만은 뭐 지역이라던가 그 다음에 권리분석이라던가 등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낙찰 사례 두 번째였어요. 이번에는 남산 타운 아파트였습니다.
지대가 조금 높은 데 있어요. 어, 약간 높은 데 있는데 좋습니다. 공기도 좋고 그 옆에 테니스장이 또 끝내주죠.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이번 시간은 약간 짧을 텐데요. 매수 신청 대리 등록 and 업무 범위입니다. <clears throat> 자, 매수 신청 대리 볼게요. 먼저 여러분들이 매수 신청 대리를 하시려면 뭘 해야 되냐 하면은 요거 해야 돼요. 매수 신청 대리 실무교육 이수증을 받아야 합니다. 공인중개사랑 똑같이 에, 이거 교육을 받고 나서 일 년 안에 관할 법원에 등록 안 하면요, 또 이거를 예, 받아야 돼요. 어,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교육 시간이 삼십이 시간 이상 사십사 시간 이하고 무료도 아니에요. 무료도 아니니까 어, 실시권자가 법원 행정처장인데 저는 저기 그 신림동, 어, 그 봉천동에 있는 공인중개사 협회에서 직접 받았는데 오프라인으로 코로나 전에, 요즘에 이제 비대면으로 한다고 하니까 어, 법원에 등록하실 분들은 하셔야지 우리가 경매 매수 신청 대리를 할 수 있다. 무조건 공인중개사라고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어, 보니까 뭐 경매에서 대충 뭐 컨설팅 뭐 그것도 불법은 아닙니다. 예, 컨설팅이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공인중개사로서 떳떳하게 수수료를 받으려면은 매수 신청 대리를 하는 게 맞다라는 거고요. 원래는 공인중개사의 영역이 아니었는데 편입이 된 지 꽤 됐죠. 이건 상당히 잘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교육을 먼저 받고, 교육 면제는 폐업 후 일 년 이내에 재등록할 경우, 폐업하면 안 돼! 자격증 땄는데. 우리가 폐업하려고 그런 건 아니죠. 교육기관은 뭐 학교나 협회에서 하는데 보통 협회에서 많이 해요. 예. 자, 매수신청 대리 실무교육 받으시고 일 번 매수신청 대리 행위는 개업공인중개사, 매수신청 대리는 매각장소, 법원, 법원에 가라는 거예요. 입찰 장소. 매각이라는 게 이제 민사집행법상 용어가 바뀐 거예요. 그래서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라고 합니다. 보통 어 쉽게 얘기해서 낙찰자 뭐 이런 얘기 하죠. 또는 집행법원에 직접 출석한다. 사건 카드는 등록한 인장으로 서명하고 날인은 오 년간 보관해야 된다. 뭐 오 년씩 보관해라. 뭐 이런 얘기예요. 확인설명서는 삼 년 보관하고, 자, 사무소 이전 신고는 그냥 보관하세요 하면은 오 년이고 십 년이고 보관해놔. 아, 그리고 이제 나중에, 나중에 이제 생을 마감할 때 그때 이제 뭐 태워버리면 되겠지. 뭐 굳이 버릴 필요 있나? 우리가 뭐 이만큼씩에 죽을 때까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게 얼마야 도대체? 예. 하시나요 그렇게? 나도 했나 <laughs> 모르겠다. 저는 버리지 않아요. 사무소 이전 신고. 자, 관할 외로 이전할 땐 이전해라. 어디다? 매수 신청 대리는 등록관청이 아니야. 지방법원장에 신고해야 돼. 이 텍스트만 보면 뭐가 더럽게 어려워. 아무것도 아니에요. 실무교육 받고 법원 가서 등록하라고, 이전하면 또 법원 가. 이 얘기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아, 내가 흥분하네 갑자기. 죄송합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이게 텍스트를 쓰니 누가 썼? 제가 썼구나. 죄송합니다. 그래도 이제 좀 강의를 하는데 뭔가 이렇게 텍스트적으로 해야지 말로 때우면 좀 그렇잖아요. 매수 신청 실무교육 이수증, 상기는 뭐 매달 며칠까지 받았다. 이게 있어야 돼요. 예. 이 번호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이건 중요한, 이건 등록번호가 아니고 중요한 게 이거예요, 이거. 매수 신청 대리 등록증. 저 실무교육 하려고 해도 이제 비용을 지불해야 되고, 등록할 때도 이제 법원에 뭐 몇만 원 내긴 하죠. 등록번호 공팔 다시 이이, 돈 내나? 기억이 가물가물하다. 등록증 하는데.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공팔 다시 이삼 다시 팔 이렇게 해가지고 뭐 개업 종별, 공인중개사, 뭐 이름, 뭐 대표자 주민번호, 생년월일 쓰고 무슨 공인중개사, 메가랜드 공인중개사, 주사무소, 뭐 서울시, 어, 뭐 종로구, 뭐 예를 들어서 뭐 종로 삼가 뭐 이렇게 해서 딱딱하고, 여기 누구야? 도장 찍어준 사람이 서울시가 아니고 예를 수원, 관할이 수원지방법원인가 봐요. 수원지방법원. 종로 같은 경우는 어디야? 종로구, 강남구, 관악구 이런 데는 서울중앙지방법원이죠. 송파 같은 경우는 동부지방법원. 그 다음에 저기 노원구, 도봉구 쪽은 북부지방법원. 그 다음에 남부는 저 목동 라인, 뭐 강서구 라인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진 야무지게 이쁘게 딱 붙여 놓으시고, 법원에 이제 게시 의무가 있죠. 이 등록증, 등록증 and 어, 그 보수 요율표가 있어요. 보수 요율표하고 보험증권 세 개 해놔야 됩니다. 또 멋있게 하려고 이수증까지 또 걸어 놓으신 분들이 있어. 좋아 좋아. 예, 걸어 놓으세요. 우리 중개업 할 때 걸어 예, 게시해야 되는 게 뭐 있어요? 음, 중개업도 등록증 걸어놔야 되고, 보증보험 아, 요거 예, 보험증권 걸어놔야 되고, 또 뭐 있어요? 중개수수료 요율표인데, 아, 또 그 실무교육 받는 것도 걸어 놓으신 분들 있잖아요. 좋아 좋아. 그럼 몇 개야? 아, 여섯 개 해야 되는데 여덟 개를 걸어놔. 와, 거기다가 또 민간자격증 열 개를 세트를 딱 맞춰 놓는단 말이야. 들어온 입구에서 그냥 우와. 음. 근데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예, 걸 거 중개업에서 세 개, 예, 게시할 거, 예, 그 다음에 이 어디야? 매수신청 대리에서 게시해야 될 게 여섯 개만 하시면 돼. 액자값 나가. 내가 저도 한 열 개 막 해봤는데 의미 없어, 의미 없어. 못질만 많이 하면은 안 좋아. 풍수지리적으로. 못질 그만하시고, 나는 못질 안 하고 다이소 사가지고 붙일 건데 떨어져, 떨어져. 시간 지나면. 예, 다 해봤어요. 추우면 추운 대로 떨어지고 더우면 더운 대로 떨어져서 박살나면 더 짜증나. 못질을 그냥 확 하지 마세요. <laughs> 자, 매수신청 대리의 대상물.
목이 뭐야? 부동산. 뭐 이렇게 용어니까 이건 제가 쓴 게 아니에요. 용어를 그대로 갖다 쓴 거예요. 토지. 토지도 부동산. 건축물, 그 밖에 토지의 정착물, 부하물이죠. 부동산. 어, 임목에 관한 법률, 임목. 임목은 부동산은 아니지만 이거로 우리가 입찰 들어간 경우는 없다. 경매 물건 보면은 부동산뿐만 아니라 이런 것도 있어요. 뭐 자동차도 있고요. 자동차도 있고, 뭐 동산경매라고 해서 뭐 살림살이도 있어요. 음, 그 다음에 분묘 기지권이 있는 분묘도 사고, 뭐 그 다음에 전세권을 사기도 하고 등등 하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뭐 취득하는 건 그런 거 안 하죠. 뭐 자동차 경매하는 경우도 간혹 있긴 하지만 대표적으로 뭐 주거용과 비주거용 부동산, 토지 정도 하는 거죠, 사실상. 음. 자, 그리고 이제 공장 및 광업재단 저당법에 의한 공장, 이거 안 해, 안 한다고 실제로. 이렇게 용어만 그렇다면 부동산, 리얼 에스테이트 맞나? 부동산만 취득하신다고 보면 돼. 뭐 광업 재단권을 우리가 해서 뭐 할 거야? 살 사람도 없어. 옛날엔 했는데. 넘어갈게요. 참 이게 글자 노름이 어려워. 보면 자, 등록 요건이 있습니다. 공인중개사 자격증 하셨죠? 어, 취득하셨죠? 따따란 표현은 정정하고요. 개업공인중개사 또는 음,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 부칙, 이게 이제 중개인이죠. 예전에 이제 기득권으로 해서 주시는 거, 폐업하면 다시 부활 안 되는 거, 그 다음에 실무교육 이수해야 되고 업무보증 설정해야 된다. 에, 중개업이랑 똑같아요. 일억 설정하시면 돼요. 그럼 일 플러스 일이지. 예, 이억을 설정해야 된다. 법인 같은 경우는 이 플러스 이, 예, 사억을 설정해야 된다. 음, 등록에 결격사유 있죠. 뭐 있겠어요? 죄 짓지 말라는 얘기지. 뭐 결격사유 있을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사실. 어, 너는 거짓말을 많이 했으니까 결격사유야. 아유, 거짓말 밥 먹듯이 하는데. 어디야? 어, 와이프 전화하면, 어, 지금 뭐 일하고 있지. 일을 넌 술집 가서 하니? 뭐 그런 건 결격사유가 되진 않아요. 어, 지금 뭐해? 아, 열심히 일하고 있다니까. 스크린 골프장이 일하는 데는 아니죠. 음, 등록의 결격사유. 아, 우리가 우리 와이프가 이 강의를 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자신감 있게 하고 있습니다. 아, 볼 사람이 아니에요. 미안하다. 음. 매수 신청 <laughs> 대리 등록 취소 후 삼 년 미경과자. 아, 뭐 매수신청 대리에서 뭐, 뭐 나쁜 행위에서 삼 년 미경과한 자, 민사집행법이거든요. 법원 경매는 뭐 백팔 조 사 조에 해당하는 자 유죄 판결 받고 나쁜 놈이라는 얘기 하지 마. 매수신청 대리 업무정지 받지 말고 받은 후 폐업 후 업무정지 기간이 뭐 중인 자 등등 있습니다. 뭐 결격사유 있는 자. 우리가 그냥 있는 그대로만 하면 돼요. 이런 거뭐 읽을 필요도 없어. 우리가 뭐 범법 행위만 안 하면 되니까. 거짓말은 살짝살짝 해도 돼. 대신에 고객한테 하면 안 되죠. 어, 와이프한테 해도 안 되는 거구나. 예, 죄송합니다. <laughs> 자, 등록 절차 간단해요. 어, 우리 이제 교육 받으셨잖아요. 유료로. 앞서 말씀드린 사무소, 내 사무소, 종로구, 뭐 강남구, 뭐, 뭐 동작구 등등 있잖아요. 사무소 소재지 관할 지방법원이에요.
잠깐만, 지방법원이면은 내가 강남이면은 중앙지방법원은 서울인데? 그게 <laughs> 아니고 에, 서울중앙지방법원이거든요. 에, 관할, 관할지방법원. 어, 왜 그렇게 어이없는 얘기를 하냐. 저, 저도 처음에 헷갈렸어요. 이상하다. 지방 아닌데. <laughs> 정말 어렵게 생각하면 이런 것도 어렵다니까요. 아무것도 아닌데. 그렇죠? 저만 어려웠나? 저 진짜 실토하는 거예요. 옛날에 진짜 뭐 어디 지방을 가야 되나 그랬어요. 지방법원은 십사 일 이내에 등록증 교부해야 된다. 중개사무소는 칠 일과 헷갈리지 않아야 된다. 헷갈릴 게 뭐 있어요. 그냥 빨리빨리 하면 되지. 예. 자, 그 다음에 사무소는 관할 등록 관청이 아니고 법원 가야 된다라는 거고, 등록증 게시사항 있죠? 아, 이제 사무실에 게시해야 되는 거, 등록증, 매수 신청 대리, 수수료표, 돈 받는 거, 보증 설정 증명서류 일억짜리 뭐 말씀드렸고요. 등청, 등록 신청 수수료 아, 받는구나. 이만 원, 이만 원, 개인은 이만 원, 법인은 삼만 원. 하도 옛날에 해서 기억이 안 나네요. 자, 법령에서는 중개사무소 등록증, 중개수수료 율표, 어, 보증설정, 증명서, 뭐 자격증 네 가지. 이건 중개업인데 매수 신청은 추가로 세 가지. 아, 총 일곱 가지군요. 제가 정정해야겠네요. 아까 중개업 같은 경우는 세 개를 한다고 그랬는데 자격증도 게시해야 되네요. 자격증도. 중개업은 토탈 네 개, 매수 신청은 세 개, 일곱 개네요. 그러네. 자격증을 땄는데 그거를 제가 말씀을 안 드렸네. 어, 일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하셨는데요. 이 년 하셨다고요? 아, 저도 이 년 했어요. 음, 총 일곱 개로 정정하겠습니다. 어우, 큰일 날 뻔했네. 무, 무자격자가 중개업 할 뻔했잖아. 아유, 큰일 날 뻔했네요. 자, 매수 신청 대리의 범위 있습니다. 뭐가 있냐? 이게 사실 제가 볼 때는 너무 국한돼 있어. 사실은 이거거든요. 부동산 우리 사무실 오면은 어, 사장님 여기 경매라고 앞에 써 있던데 뭐 좀 괜찮은 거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아, 예, 예, 뭐, 뭐 예산이 얼마, 얼마 있으세요? 어디 지역을 선호하세요? 뭐 실주거로 하실, 하실 거예요? 임대 수익을 바라실 건가요? 아니면 지가 상승을 볼 건가요? 뭐 등등등등. 어, 사장님 여기 종로에 있으면 종로만 해요. 아니요, 서울 전 지역 다 합니다. 제가 사실은 뭐 충북에 있는 땅을 봤는데, 아, 예, 예. 이게 사실 컨설팅이 스타트가 되는 건데, 매수 신청 대리권은 액면 그대로 하면은 대리권만 받아서 무슨 행위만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나? 현실적으로? 볼게요. 왜? 권리분석이라는 게 있거든. 음, 또 물건의 알선이라는 게 있거든. 예. 어떻게 주는 대로 받아? 저 사람이 나한테 매수 신청 대리를 위임을 할 때는 어, 이 물건에 대한 평가와 어, 낙찰가 산정에 대한 부분이 다순히, 단순히 대리권의 범위로 국한, 국한되는 건 아니에요. 일 번 매수신청 보증금 제공, 입찰할 때 최저가의 십 퍼센트 준다 이 얘기고요. 입찰표, 기일입찰표 작성하는 거, 이거 우리가 배울 거예요. 차순위 매수신고가 뭐냐면 낙찰자 일 등이 아닌 최고가 매수신고인이 아닌 이 등으로서 신고하는 거죠. 낙찰자가 잔금을 안 내면 이 등이 잔금 낼 수 있는 기회가 차순위 매수신고 이 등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매수신청 보증금, 입찰 보증금을 돌려줄 것을 신청하는 행위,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 이거 배울 거예요. 우리가 지분경매를 입찰 들어갔는데 어, 지금 의뢰인께서 지분권자야. 그래서 어떤 엄한 사람이 낙찰 받았을 때 공유자 우선 매수할게요. 뭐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은 이해 안 가실 거예요. 그 다음에 뭐 그런 뭐 차순위 신고 지위 포기하는 행위 이건데, 요거는 이제 법률상 규정돼 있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컨설팅에 대한 부분은 뭐라 그럴까? 활자화 돼 있진 않아요. 예. 그래서 단순 대리권만 할 것 같으면 제가 현실적으로 볼 때는 할 게 없어. 직접 가가지고 입찰표 쓰고 낙찰 결과 보고 하는 게 무슨 뭐, 예, 말 그대로 그냥 뭐 꼭 공인중개사 할 영역은 아니거든요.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만 국한을 진 거는 글쎄요, 뭐 처음에 법 제정할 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 업무 영역을. 자, 매수 신청 대리, 경매 관련 행위인데 이걸 좀 세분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리 행위의 방식을 좀 확대를 했습니다. 앞에 글씨가 좀 작아가지고. 자, 개업공인중개사는 매수 신청 대리권의 범위에서 규정된 대리행위를 하는 경우 각각마다, 각각 대리할 때마다 대리권을 증명하는 문서인 위임자의 인감증명서. 모든 법률행위는 위임자로부터 내가 인감증명서를 받고 위임장에 어떤 행위를 할 건지 기재를 하고 위임인의 인감도장을 찍어줘서 법률행위를 하는 건데 마찬가지입니다. 위임인의 인감증명서가 첨부된 위임장과, 아, 위임장에 인감도장도 찍어야겠죠. 자, 대리인의 등록증 사본. 어, 내가 매수 신청 대리하면 등록증 사본을 법원에 갖고 가야 됩니다. 각각. 그렇지만은 입찰하러 가는데 뭐 일일이 어떻게 각각 다 하고 앉아 있나? 그래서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입찰할 때는, 예, 어, 대리행위는 동시에 하는 경우는 그냥 하나의 서면으로 해라. 이 소리입니까? 이 소리입니다. 위임장 하나에다가 인감증명서 하나만 해라. 그 소리고, 어, 그 대리인의 우리 공인중개사의 등록증 사본, 매수신청 등록증 사본만 가져와라. 이 소리죠. 뭐 일일이 위임장 쓰고 뭐하고 도장 찍고, 예, 그냥 잘한 것 같아요. 당연한 거예요. 그러면 공인중개사면 어, 대리로 입찰을 부탁할 수 있나? 아니에요. 개인한테도 다 할 수 있어요. 지인한테도 할 수 있고, 뭐 회사 직원한테도 할 수 있고, 가족한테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아무나 다 할 수 있어요. 자연인 아무한테나 다 할 수 있어요. 지나가는 개한테만 시키면 안 돼요. 개는 뭐 입찰할 수 없으니까. 개인 공인중개사는 대리행위를 함에 있어서 매각 장소, 입찰 법정 또는 집행법원에 직접 출석한다. 이 매각 장소가 따로 지정되는 경우도 있죠. 동산경매 같은 경우 대부분은 해당 법원에 가면 된다. 어디 법원? 그 부동산, 경매 진행되는 부동산을 관할하는 법원, 공인중개사 사무실이 관할하는 법원이 아니고, 어, 내가 종로에 있는데 중앙지방법원에 우리가 등록을 했는데 물건지는 강원도야. 그럼 강원도에 있는 법원을 가셔야 된다. 이 얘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뭐 어려운 건 아니에요. 대리행위 방식. 두 가지가 똑같은 게 아니고요. 성명, 법인명이 있고 주민번호가 있어요. 밑에 대표자가 있고 주민번호가 있는데, 자, 보시면 이 법인명 위에 쓰는 거하고 법인 등록번호 쓰는 란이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대표자, 주민번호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다 기재했어요. 그냥 다 예, 똑같이 다 기재했습니다. 주소는 대표자의 주소 쓰면 됩니다. 자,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음, 여기 볼게요. 아까 앞에 부분에 있을 겁니다. 여기 있죠? 성명, 매수신청 대리 등록증, 성명, 법인명. 성명 쓰면 되고, 생년월일, 대표자 이름 또 나오고, 주민번호 또 나오고, 예, 개인이냐 법인이냐, 예, 아까 말씀드린 부분을 여기다가 이제 쓰시면 되는 겁니다. 다음 페이지 계속 넘어갈게요. 자, 보시면 그 기입한 내용이 다 나온다라는 거, 아까 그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매달 며칠 이렇게 쓰면 되고, 어, 법인 중개업자도 있기 때문에, 자, 첨부 서류는 여기 있네요. 공인중개사 자격증 사본 한 부, 법인은 법인 대표자의 공인중개사 자격증, 법인은 무조건 등기부등본 있어야 돼요. 등기사항 증명서 있어야 되고, 뭐 여권용 사진 등등등 준비해가지고 관할 법원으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수원지방법원이 예로 나와 있는데, 어, 해당 그 소재지, 공인중개사 해당 소재지 관청으로 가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clears throat> 매수신청 대리 등록 및 업무 범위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렸어요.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우리가 이번 시간에 뭘 배웠나? 어, 교육 받고요. <laughs> 교육 받고, 먼저 제일 먼저 공인중개사 자격증 따고, 예, 교육을 받고, 어, 삼십이 시간 이상 받고, 요즘 비대면으로도 하지만은 일 년 안에 매수신청 대리 등록을 하시고, 어, 영업활동을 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업무 보증을 해야 됩니다. 개시 의무가 있는 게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뭐가 있어요? 매수신청 대리 등록증, 등록증, 그 다음에 보수요율표, 또 뭐 있어요? 등록증하고 요율표하고 또 뭐 있습니까? 업무보증 서류, 보험증권 일억짜리. 그리고 이제 대비해가지고 중개는 네 가지라고 아까 정정해 드렸죠. 네 가지. 중개수수료, 요율표, 보수요율표, 등록증, 그 다음에 보험증권 업무보증, 그 다음에 자격증. 토탈에서 일곱 가지. 여기다가 이제 뭐 실무교육 받은 것까지 그냥 옵션으로. 또 어떤 분은 사업자 등록까지 걸어 놓으신 분이 있어요. 참나. 접니다, 저. <laughs> 게시 의무는 사 플러스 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일억, 일억 두 개 들어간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교육 받고 법원에 가서 등록하고 게시 의무하고 그 다음에 내가 결격사유에 해당되는지 확인하면 된다는 내용입니다. 이번 시간 좀 심플하게 끝나니까 특히 어려운 사항은 없습니다. 자, 저희가 일 강과 이 강이 끝났는데 이제 삼 강부터는 좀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과 이제 내용 진도 나가도록 할 테니까 아, 이번 시간은 좀 가볍게 한번 터치해 봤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메가랜드 이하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